소이 암남 쌀국수입니다.
선생님 바빠. 센터 오실 시간이 어딨어. 선생님, 다음에 1년 후가 됐든 3년 후가 됐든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. 선생님은 우리 센터 평생 무료입니다.
<laughs> 말씀만으로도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정말 시간 되면
방향으로 좀 더. 머리가 너무 핀 줄 알나?
Aneurysm이네. 코일할 거니까 shaving 좀 해줘.
네. 예, 선생님. 아, 피 많이 나요.
아, 우리 오늘 저녁 뭐 먹어?
석형이가 라면 먹재.
만두랑 김밥도 사갈까?
만두가 여기 있어?
너 근데 지금 어디가?
예. 아, 선우희수 선생님이 상담할 게 좀 있대. 올키랑 싸운다고.
안 바쁘니?
거기 어디시죠? 거기 영진이랑 지나니까 거기서 진료받으세요. 다음에 안 되잖아요. 네, 감사합니다.
아니요, 깔끔하신 건 아닌데 그래. 정할게.
저 아이템 스위치.
너 좀 자.
이렇게 걸어가지고 밥 먹는 거?
짠!
기관지염이.
송수민 선생님이시죠?
저도 이거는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, 여러분.
네, 맞아요.
저도 유튜브 보다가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
안녕하세요, 교수님. 이쪽으로 앉으세요. 이렇게 큰 딸이 있었어요?
예, 중이에요. <laughs> 아유, 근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, 저기. 갑자기 옆쪽 시야가 안 보인다고 해서 안과를 데리고 갔더니 신경외과로 가보라고 그래서 저희 소미 괜찮은 거죠?
아직 초경을 안 했어.
오늘 오후에 법원에 가서 최종 의견만 전달하면 이제 정말
야, 오늘 밤에 진짜 술 한잔 해야겠다. 준환이 학회지 오늘. 강원도 어디 호텔에서 한다던데? 출발했겠다. 전화 안 받아?
존마탱.
뭐가? 뭐가 존맛탱인데?
나와봐, 그러면.
내가 말씀드릴게요.
나 다 먹는다.
그래도
먹으라 그러면 치사하게?
빨리 나와서 먹어. 게임 중독자야.
죄송합니다.
밥 안 먹고 계란만 다 퍼먹었네 소연이가?
아니야.
없던 걸로 할게요.
같이 먹는 거야, 원래 이렇게 양파랑.
법원 가서 이유조정하지 마시고 우리 쪽에서 이혼 승인했다고 전해주세요.
계란이 부족할 것 같은데? 계란 더 할까?
근데 국물에 조금 덮어서 해야 되는 거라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어. 좋게서 마누라가 요리를 잘해서.
근데 계란이 부족할 것 같은데 더 할까?
아니야, 나 안 먹을 거야. 오빠 먹어.
뭘 했다고요?
<laughs> 귀여워, 계란. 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너무 맛있어. 여러분, 이거는 윤경님이 기프티콘으로 주신 스벅입니다요. 맛있겠죠? 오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완전 진하다. 먹어봐. 맛있다. 요즘 초코 케이크 좀 땡기는 것 같아요. 별로 케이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완전 꾸덕꾸덕 찐덕찐덕. 남편이 자꾸 제 엽사 찍어가지고 인스타에다가 올리라 그래요. 여러분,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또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<laughs> 이거 제품 협찬받은 반미 샌드위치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그 사이트에서 이 그림을 보고 제가 라오스 가서 먹었던 샌드위치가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거를 제가 요청을 해서 받았는데 이거는 또 어떻게 만드는 것이냐. 이것도 여기 뒤에 이렇게 자세하게 내용이 적혀져 있고요. 채소 이런 거 정말 다 들어가 있네. 오이. 이거 고수인가 보다. 빵도 이렇게 2인분이거든요. 그래서 빵 2개. 그리고 올라갈 베이컨인가? 우삼겹이라네요. 또 안에 마요네즈, 간장 소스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고 따라 해볼게요. 빵은 먼저 에어프라이기에다가 한 3, 4분 정도 구워주면 된다 그래서 넣어놨고요. 이 우삼겹은 여기 같이 온 이거 바싹 불고기 양념을 이거를 넣고 한 5분 동안 재워주라네요.
고수까지 토핑 완료. 드셔보세요.
통째로 먹으면 돼?
근데 여기 가까이 대고 먹어. 부스러기 떨어지는 거야.
빵밖에 못 먹었어 아직. 아, 빵밖에 못 먹었어. 근데 빵 좀 맛있다.
빵 맛있지?
응.
에어프라이기에 구운 거야.
3차 시도.
<laughs> 오, 제대로 먹었다. 어때?
근데 고수 향이 별로 안 느껴져.
그러니까 이게 고수가 센 고수가 아닌 것 같아.
아예 안 느껴져 거의. 그냥 이거 크게 해야 돼.
이건 아무것도, 아, 고수 안 뿌렸구나.
맛있다. 맛있다. 신기한 게 무생채가 들어가는 게 신기하지 않아?
좋으면서.
맛있다.
좋으면서.
진짜 깔끔한 샌드위치 맛이야. 진짜 약간 서브웨이 느낌? 나 근데 여기에서 협찬 받은 거 중에 셋 다 다 맛있긴 했거든? 근데 제일 맛있는 건 난 팟타이.
그거 맛있다.
진짜 맛있었어, 나는.
어, 이거 오이도 들어가네?
오이 들어가. 그 양파, 생양파.
근데 고수 향이 거의 안 느껴지는데?
고수향이 거의 안 느껴져. 고수 더 있거든, 뒤에.
고수
한 입 더 먹을래.
먹어. 아, 진짜 향 안 느껴져? 먹어. 왜 이거 먹다고 먹어?
나 방금 먹었어. 안 느껴져. 살짝 난다.
난 아예 안 느껴져, 그냥. 그러니까 맛있는 것만 가운데만 싹 골라 다 먹네, 이거.
응, 먹어요. 와, 김성원이 다 먹었다.
좋네요. 돈이 최고야, 그죠, 오빠?
얼굴에 다 묻히고 다 먹었다. 뚱스!
<laughs>
맛있어 죽겠지?
계란 2개 넣었어. 1일 1란 해야 될 거 아니야. 새벽 3시예요, 여러분.
나 군병원에 입원했을 때 떡라면 진짜 많이 먹었는데.
군대 있을 때?
응?
군대 있을 때?
군병원.
아, 병원?
입원했었거든.
응, 허리 때문에.
디스크 때문에.
아, 내 거 계란 다, 난 부서진 건데.
음! 아.
진짜이지?
응. 딱.
진짜 이따 먹어봐.
아, 먹어.
어, 웬일이야? 멋있네?
뭔 일이야, 나 유튜브에 안 보여주는데.
맞아.
성원아, 엄마 왔다. 여러분, 지금 벌써 5시 반이에요. 제가 오늘 카메라 처음 켰는데 제가 갑자기 <laughs> 너무 화려하게 나타나서 놀라셨죠? 제가 오늘 일어나가지고 안나루이사 광고 영상을 찍느라고 일어나서 샤워하고 오랜만에 화장하고 머리하고 바빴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 업로드까지 했거든요. 오늘 나 굉장히 바쁘게 살아가지고 저녁에는 술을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어쩔 수 없이.
술 먹는 이유도 같이 가지.
<laughs> 엄마 왔는데 옆에서 술 먹는 이유도 가지가지라고. 아, 나 오늘 한 끼도 못 먹었네. 바빠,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. 여러분, 등촌 샤브샤브를 또 시켰어요. 지금 동생이랑 엄마 셋이서 먹습니다. <laughs> 뭐 손가락 뭐야? <laughs> 방금 올린 영상을 보겠다고 굳이 이거를 보면서 먹으려고 합니다. 저는 소주를 마실 거예요.
진짜 얼굴 피부 다
창현이 소맥 해야지.
음.
짠! 엄마, 짠! 짠!
이거 뭐야,
여러분, 저희는 등촌 샤브샤브를 시켰습니다.
응?
똑같은 거.
어떻게 시키는 거야?
<laughs> 어?
뭐 배달의 민족으로 이런 걸로?
응, 응.
재료만 오게?
응,
그래서 오는 대로 그냥 끓이는 거야.
음, 신기하다.
응.
무슨 거 좀 알아놔.
좀 꺼내 먹어도 되나 이제?
응, 먹어도 돼. 야채 이런 거라서 그냥 데쳐서 바로 먹으면 돼.
와, 맛있겠다.
고기랑 이렇게 엄마 미나리 싸 먹어봐. 내가 줄게.
냄새 맡아 몰라?
오, 다 컸는데.
그러니까.
맛있지?
여러분, <laughs> 저 지금 일어나서 택배 이렇게 온 거 지금 뜯어보고 있는데 이게 뭐가 올 게 없는데 음식 박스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열어보니까.
짠. 아. 어우, 저거 내 영상 언제 끝나냐?
아, 그건 뭐지 이제?
그럼 뭐 봐?
우리?
볼 거 있어? 뭘 봐? 그냥 그만 봐.
30%, 30%.
당근을 안 보면은 뭐가 안 되는 것 같아. 정말 안 사더라도 당근을 봐야 돼. 우리 창균이 자동이잖아. 창균이가 좀 갔다 와. 그러면 어딘데? 뭐 당근인지 뭔지 이게 당근이야? 물어보는데 당근이야 물어보지도 않아.
<laughs>
무조건 출발이야.
이제 집 좀 가라.
아유.
원샷 해라.
밥 대충 먹었는데 스무디 베스트. 맞아, 마사지 필수야.
그 정도야?
어.
나도. 좀만, 소매.
소맥 먹을 거야? 배부르지 않아?
왜 이게 소리가 안 들려? 엄마 귀가 안 좋은가?
그래서 마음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찾아보려고요. 네, 황해도가 고향이시래요.
그 누구도 내게 가지 마. 다 똑같은 말도 하지 마. 여기 나만의 거리 It's my world. 위성을 너를 쫓지 마.
노래를 할 줄 아는 가수입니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얘네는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나오는 거지 경연을 해서 가수가 되고자 나온 게 아니야.
아, 아,
얘네는 벌써 이미 다 가수들이야. 벌써.
아.
와, 이게 어제 한 거야?
이게 이번에 이제 어제 한 거야.
나 이거 못 봤는데.
저 포즈부터가 벌써 남달라.
왜 장르가 근데 안 가려?
얘는 안 가려. 진짜 노래가.
그게 신기해.
새로운 장르인 거야. 그래서 옛날에 제가 물어봤어.
해설자야?
<laughs>
도대체 당신이 부르는 노래는 그 당신이
아, 지금 매니저야, 엄마? <laughs> 왜 이렇게 내 딸보다 나를 더 잘하는데?
그러니까 30%가 부르는 노래는 도대체 어떤 장르입니까? 하고 물어봤었어. 어?
30% 어머니 여기 있다.
그랬더니 제가 딱 그런 거야.
어.
아, 이 노래 장르는 30호입니다. 30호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.
어.
기가 막힌 거지, 이거는 진짜. 안 그래?
<laughs> 우리 엄마 기가 막힌 거지.
기가 막힌 거야. 노래 장르가 막말로 딱 물어봤는데 노래 부르는 사람이 예를 들면 뭐 락발라다, 뭐 락이다 이렇게 얘기할 텐데,
극성 팬이네. 아, 진짜.
어, 어,
아, 제가 부르는 이 노래 장르는 그냥 30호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
어. 이 싱어게인이야, 이게?
거기서 두 손 두 발 다 들은 거야.
어, 이거 궁금하다. 보자.
한다?
이제 저거 나왔을 때도 엄마 또, 아, 또 BTS 또 방탄 애들이 난리 나겠구나. 근데 이 노래를 정작 엄마는 모르겠는 거야. 넌 들어봤어?
BTS 노래잖아.
뭔지? 귀여워.
고기를 먹네.
이게 앞으로 최대한 더 빼.
여러분.
이게 보이게.
<laughs> 아니, 이거 엄마 아니고 이게 엄마고 제가 딸이거든요.
이렇게.
<laughs> 근데 목 두께로 보면 제가 엄마죠, 여러분. 근데 무튼 이거 엄마랑 이렇게 하나씩 나눠 꼈어요. 엄마 되게 이쁜 거 입고 있는다, 혼자. 무튼 여러분, 저는 지금
이거
그러니까 이렇게
<laughs> 엄마 집에 2차 왔어요, 여러분. 2차로 먹고 가려고요. 신랑은 오늘 출근했기 때문에 퇴근하고 집에서 쉬라고 하고 저는 오늘 2차까지 여기서 먹고 갈 겁니다. 저희 아빠가 옆에서 한숨을 쉬고 계세요. 그것도 신기하다. 짠! 소주에는 고추가.
밥하고 먹어.
나 머리 빠빠?
가만히 있어?
아니, 고데기했어. 연예인 같아?
아니, 무당 같아.
<laughs>
본전도 못 끝내.
예상도 못했네.
무당박.
뭐 실시간 저거야 뭐야 이거.
이거? 그냥 비디오 동영상 찍는 거야.
니 아빠 배 좀 찍어줘라.
저희 아빠 지금 심기가 안 좋아요.
배 얼굴 찍으면 싫어하니까 배 좀 찍어줘.
완전 야, 전쟁고처럼 이렇게 해갖고.
성원아, 엄마 왔다.
당근으로 냄비 사고 노브랜드에 왔습니다. 여러분, 저 당근에서 그 냄비 3개에 5,000원 주고 샀잖아요. 근데 상태가 <laughs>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하나는 아예 못 쓸 것 같아갖고 버렸고, 하나는 엄청 깨끗이 빡빡 씻어가지고 두 개는 쓰려고요. 김치만두. 저도 원래 피 얇은 만두를 좋아하는데 가끔 이런 왕만두가 땡길 때가 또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숄리 바이크 당근에 65,000원 올라왔길래 이따가 아빠랑 가지러 가려고요. 아빠가 트럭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가게요.
여러분, 엽떡 남은 거를 데워왔습니다.
그런 거 없지? 그럼 패스. 선생님. 허성빈 선생님 어떻게 생각해요?
야, 아니라고. 우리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.
야, 이거 아니 대답하기 곤란하면 나중에 알려줘.
아, 뜨거워!
저 뭐 어떻게 생각하긴 좋은 후배라고 생각합니다.
그런 방이 나와야 된다고 알았지? 아, 이렇게 질문해?
감사하는 제자입니다.
삶은 계란 추가유.
공유자 가지고 계시고. 맞습니다. 지금 이 시점에서 공유자가 나온 거예요. 살짝 미열 정도? 어때? 교수님, 심장 괜찮습니다. 수술 진행해도 되겠습니다. 오케이.
여러분, <laughs> 결국 말하는 대로 이루어졌습니다. 당근에서 65,000원 주고 숄리? 나 숄리랑 뭐가 있나? 무튼 이 바이크를 구매를 해왔어요. 생각보다 상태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무튼 여기 앉아가지고 열심히 자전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30분 끝! 맛있게 드세요.
근데 이제 리메이크를 처음 이제 하게 된 계기는 이제 그 동명강에서 이제 태연 씨 노래를 해서.
저 아직 유튜브 때는 엄청 떴는데.
응. 아까 이거 소영 언니가 <clears throat> 그때 갈비 데워준 거예요. 아까가
그때 치명적인 애로사항이 있었다고요.
아, 그때 이제 그 노래 배우면서 약간 발성을 좀 바꾸고
여러분, 생각 없이 계속 타다 보니까 벌써 80분 이제 그만. 칼로리 549칼로리. 저 아까도 30분 탔잖아요. 와, 오늘 운동 너무 많이 했는데? 내일은 안 해도 되겠는데? 무튼 오늘 첫날이라 제가 아주 열심히 타봤습니다. 좋은데요? <laughs> 성원아, 엄마 왔다.